안녕, 지원이 튜브예요. 오늘은요, 제가요, 저번 주 일요일에 했듯이 요즘 오미크론, 코로나 이렇게 많은 이렇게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해보려는 혼자 하는 오미크론 아니지만 코로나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소개하자면 기계, 이렇게 안에 그걸 이렇게 잘 저어주는 물건, 뚜껑, 그리고 여기 코에 돌릴 게 있습니다. 자, 먼저 이걸 빼서, 자, 이걸 먼저 빼서, 그렇게 많이 깊게 넣으면 깊게 넣을 필요가 없어서 이거 10바퀴만 돌리면 여기 뭔가 약간 묻어있을 거예요. 그거를 여기 일단 저으면 되는데, 일단 먼저 여기 돌리는 거 먼저 보여줄게요. 지금 아마 10바퀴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도 해볼게요. 10바퀴 다 돌렸습니다. 잘 안 보이지만 뭔가 묻었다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여기다 이거를 뜯으면 약간 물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탁탁 털면 물이 들어갔네 하면서 그렇게 하면 코로나 검사는 안 됩니다. 이렇게 먼저 넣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덟 바퀴, 아홉 바퀴, 10바퀴 좀 돈 다음 탁탁 털고 위에 올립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이거 뚜껑을 꽉 닫아서 안 나오게 한 후 여기 한 번, 두 번 부드럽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합니다. 이제 그게 잘 섞여졌을 겁니다. 잘 놔두고, 자, 그 중요한 기계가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걸 뜯었는데요. 보세요. 자, 검사가 나올 결과, 그 다음 여기다 물을 뿌릴 겁니다. 네 방울 넘게 뿌리면 절대 안 됩니다. 너무 많이 뿌려도 이게 안 됩니다. 근데 뭐 더 많이 뿌려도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몇 분 뒤면 이게 나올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방울 뿌려줍니다.
자, 이제 이건 버리면 됩니다. 계속 갖고 있거나 재밌게 씻어서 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뭔가 일어날 수 있으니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검사 결과 나오는 걸 지켜보세요. 네, 뭔가가 약간 연보라색이 좀 나죠? 네, 네, 경은 검사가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보세요. 여러분, 저 확실히 음성입니다. 약간 눈이 보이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자세히 봤죠? 가까이 보시다면 이게 여기 약간 줄이 있을 겁니다. C가 나오면 음성, 그 다음 이 T가 나오면 양성, 그리고 I 안 나오면 한 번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거나 두 줄이 나오면 그건 다시 해야 됩니다.
두 줄 나오면 양성입니다.
양성입니다. 오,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보이죠? 이거 완전히 확대, 완전히 될 겁니다. 여러분 어땠나요? 계속 지켜보시다면 결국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검사 구간 끝! 안녕! 그렇게 아파하지 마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안녕!
C는 음성입니다. 예, 음성이네요, 다행히.
네, 다행히 저 음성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티가 나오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안녕!